발전의 여세를 몰아 하루빨리 부국 강병의 기틀을 반석같이 다져야 하겠습니다. 자립경제와 자주국방은 자주성 확립의 기초인 동시에 평화와 번영의 기반입니다. 우리는 중화공업을 바탕으로 한 고도산업사회를 건설하고 과학기술을 세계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고급 구매 배출을 위한 교육에 가일층 힘을 쏟는 한편 도시와 농촌이 균형 있게 발전할 수 있도록 박차를 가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온 국민의 투철한 호국정신과 적극적인 협조로 철통 같은 동력 안보태세를 확립하고 날로 발전하는 방위산업으로 명실공히 자주국방을 실현할 것입니다. 전래의 미풍인 근면, 근면 협동을 바탕으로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사는 사람이 우대를 받고 보람을 느낄 수 있게 하며 저마다 자질과 능력을 살릴 수 있도록 사회개발 정책을 계속 확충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하여 모든 국민이 밝고 보람찬 생활 환경에서 고루고루 잘 살 수 있게 만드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하는 국민생활의 미래상입니다. 건전한 국가와 건전한 사회의 기본이 되는 것은 역시 건전한 국민 정신과 사회 기강의 확립입니다. 조상이 물려준 문화 전통과 정신 유산을 알뜰히 보존하고 창조적으로 개발하여 격조 높은 민족문화를 꽃피우는 데에도 역시 건전한 사회가 그 밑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수려한 금수강산의 보금자리에서 우리 모두가 풍요하고 품위 있는 사회를 건설하는 것은 후손 대대에 물려줄 자랑스러운 유산일 뿐만 아니라 인류 공영에도 이바지하는 길이라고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이어서 고 박정희 대통령 영전에 바치는 추도가를 국방부 군악대의 반주와 불교방송국 합창단의 노래로 듣겠습니다.